한 어머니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우산 장수였고 또 한 아들은 부채 장수였습니다. 이 어머니는 날마다 두 아들의 장사가 잘 되도록 기도를 했는데요. 딜레마가 있었습니다. 이 우산은 비가 오는 날에 잘 팔리고 부채는 화창한 날에 잘 팔리기 때문에 이 비가 오기를 기도하면 부채 장수 아들이 곤란할 것이고, 반대로 날씨가 화창하기를 기도하면 이 우산 장수 아들이 어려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평생 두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지만 이 날씨에 따라 오락가락하면서 이 중심을 잡지 못한 채 평생 애처로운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뭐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옛말에 지성이면 감천이다 하는 말이 있죠. 정성을 다하면, 최선을 다하면 하늘이 감동해서 소원을 들어준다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말은 진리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비록 당장은 우리가 손해를 볼지라도 꾸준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하늘이 감동해서 그 사람에게 복을 준다는 그런 말이죠. 우리는 어려서부터 이런 사고방식으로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방향성을 갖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께서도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실 거야 하는 기대를 우리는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저 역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저 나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이런 의문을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앞에 이야기처럼 서로 다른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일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성이면 감천이다 라는 이 속담처럼 일하신다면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끈질기게 간청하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애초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 자신의 뜻대로 우리의 역사를 펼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끈질기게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 사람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 것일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계획이나 하나님의 목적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놓고 얼마나 더 간절하게 기도하느냐, 얼마나 더 끈질기게 기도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마치 이러한 생각에 힘을 보태주는 것 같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일 장의 전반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의 내용이죠. 그런데 마태복음 육 장이 이 주기도문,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의 전문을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만, 여기 누가복음에는요, 마태복음에 없는 비유의 이야기가 하나 덧붙여져 있습니다. 이 비유는 한밤중에 친구가 찾아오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집주인이 이 친구에게 대접할 떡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옆집에 떡을 빌리러 갑니다. 이보시게, 지금 우리 집에 친구가 멀리서 찾아왔는데 내 집에는 지금 대접할 떡이 하나도 없지 뭔가. 자네 집에 있는 떡을 좀 빌려주게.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비유를 이렇게 마무리하십니다. 비록 이미 밤이 늦었고 문은 닫혀 있고 아이들은 자고 있지만 그 간청함으로 인해서 소용대로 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귀찮아서라도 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그런 것일까? 그렇다면 내가 이때까지 응답받지 못했던 기도는 끈기가 조금 부족해서, 금식 날짜가 하루 부족해서 응답을 못 받은 것일까? 우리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끈질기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어떠한 수준을 채운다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일까? 물론 우리가 끈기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은 성도로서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끈기 있게 기도하고 매달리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인가 하는 물음에는 여전히 물음표가 찍힌다는 겁니다. 이 고민은 참 해결되기 어려운 딜레마처럼 보입니다. 케네스 베일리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제가 한때 참 좋아해서 이분이 쓰신 책을 여러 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분은 예수님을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중동에서 실제로 살면서 그곳의 문화와 관습과 언어와 사고방식을 직접 습득하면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오늘 본문의 비유에 대해서 연구를 한 내용이 한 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당시 중동의 유대인 문화는요, 철저하게 공동체 문화였고 관계 중심적인 문화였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이 친구라는 개념도 우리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느 정도 친분이 있으면은 그냥 친구라고 표현을 하지만, 유대인들은 서로 자신의 비밀까지 털어놓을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관계가 되어야만 이 친구 혹은 벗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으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친구라고 하면요, 서로 허물이 없고 서로의 가장 깊은 것까지도 공유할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당시 유대인들은 같은 가족, 친족 혹은 친구들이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 마을에 누군가를 찾아온 손님은 자연스럽게 나의 손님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마을 전체의 손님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의 주인공을 찾아온 한 여행객은 지금 이 마을에 들어온 순간 이 마을 전체의 손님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대표의 원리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이 대표의 원리가 워낙에 익숙하다 보니까 뭐 아담이 모든 죄의 원죄가 된다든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인류의 죄를 속한다든가 하는 이런 대표의 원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보통 떡을 구울 때 마을의 공동 화덕에서 굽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 오늘은 누구네 집이 얼마만큼 떡을 구웠다더라 하는 것을 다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그 마을에서 떡을 제일 많이 구운 사람 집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비유의 주인공 역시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집으로 갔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 여분의 떡을 가지고 있는 그 집 사람은 너무나 당연하게 그 요구대로 떡을 내어줘야 하는 거예요. 밤이 늦었다든가 아이가 잠에 들었다든가 이런 것들은 핑계가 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을에 들어온 손님은 우리 마을 전체의 손님이 된 것이고, 손님 접대를 소홀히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한 불명예였기 때문에 누가 되었든 간에 여분의 떡이 있으면 그것을 내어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문 십칠, 본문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너가 그 집에 가서 떡을 달라고 하면 야, 내가 이런 이런 이유로 너한테 떡을 줄 수가 없어 라고 하겠느냐? 라고 묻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대답을 했을 겁니다. 아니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누구라도 당장 일어나서 떡을 주었을 겁니다. 이 베일리 박사가 연구한 유대 문화에 의하면 이게 당연한 대답이라는 거예요. 우리 관점에서는 한밤중에 누군가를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실례이기 때문에 이 늦은 시간에는 전화 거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입장에는 밤이 늦었고 아이들이 이미 잠이 들었고 이게 굉장히 큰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절대 이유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이유 때문에 떡을 내어주지 않았다면 마을의 수치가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이렇게 마무리하십니다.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그 요구대로 주리라. 근데 만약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 비유의 결론이 조금 어색해 보입니다. 간청함을 인하여. 오늘 비유에서 주인공은 문을 두드린 적도 없고요, 끈질기게 매달린 적도 없습니다. 그저 떡이 있는 집에 가서 그 집 주인의 이름을 한번 불렀을 뿐입니다. 그리고 집 주인은 곧바로 일어나서 떡을 주었겠죠. 끈질기게 간청을 할 만한 상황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것을 간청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 번역인 개역 한글에서는 강청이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하죠. 강하게 요청하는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서구권에서도 이 비유의 강청이라는 단어를 전통적으로 끈질기게 요구하는 의미로 해석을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 베일리 박사가 이 강청이라는 단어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 단어가 원래 그렇게 끈질기게 요구하는 의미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헬라어 원어로 아나데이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창피를 피하기 위한, 수치를 면하기 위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여러 시간과 과정을 거쳐서 중세시대 때 이르러서 끈질기게 조르다라는 의미로 재해석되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단어를 사용하신 중동의 일 세기 경에는 이 아나데이아라는 단어가 강하게 요청하는 의미가 아니라 수치를 피하기 위한 이라는 의미로 해석되어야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는 겁니다. 여분의 떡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떡을 빌리러 온 사람과 설령, 설령 친구가 아니라 하더라도 강청, 간청, 아나데이아, 즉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일어나 주지 않겠느냐. 만약 이 사람이 결국 떡을 주지 않고 그대로 자버렸다면 다음날 온 마을에 소문이 났을 겁니다. 세상에 저 양반이 글쎄 밤이 늦었다고 떡을 안 내줬대. 이런 수치가 있나. 저 양반 때문에 우리 마을에 아주 그냥 망신을 당해버렸구만. 이처럼 공동체의 명예를 무엇보다 여기는 유대인들에게 그럴 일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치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이 떡을 내어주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표현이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요구대로 주리라. 당시 유대인들은 손님 대접을 굉장히 큰 의무와 명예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단순히 음식만 내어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손님 대접을 위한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집 주인이 끈질기게 요구하는 것 때문에 억지로 떡을 내어준 상황이라면 그냥 떡만 주고 끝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가 소용대로 주리라. 원하는 대로 다 줄 것이다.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요? 실제로 유대인들에게 이런 상황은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중동 지역은 아시다시피 낮이 워낙에 덥기 때문에 보통 여행객들은 먼 거리를 갈 때에 저녁 시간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한밤중에 친구 집에 도착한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 마을에서 형편이 좀 더 여유로운 사람, 상황에 있는 사람이 그 손님 접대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내어주는 것이 당연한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억지로 만들어낸 설정이 아니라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익숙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너희 마을에 손님이 찾아왔는데 밤이 늦었다는 이유로 떡을 안 내놓을 사람이 있겠느냐? 절대로 그런 상황, 절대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수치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떡을 내어놓는 것처럼, 아니 떡뿐만 아니라 손님 대접에 필요한 모든 것을 그 소용대로 다 내놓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너희의 기도에 그렇게 응답하실 거야. 이 비유의 핵심은요, 거부당하지 않는 요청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응답될 수밖에 없는 요청이라는 겁니다. 억지로 끈질기게 쫄라야만 겨우 하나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요청이 아니라 내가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너무나 당연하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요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당장 달려 나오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참 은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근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긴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내가 기도할 때 정말 이 비유처럼 하나님께서 곧바로 응답하시고 내 필요를 모두 채우고 계신가? 조금의 지체도 없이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나의 모든 기도가 응답받고 있는가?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렇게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 기도는 왜 이 비유처럼 곧바로 응답되지 않는 것일까? 이 비유에서 정말로 중요한 전제 조건은 이것입니다. 왜? 왜 이 떡을 달라는 요구가 거절되지 않는 요구일 것일까?
그것은 간단합니다. 그들이 같은 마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같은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 손님을 대접해야 될 책임을 함께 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중요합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과 같은 마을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과 지금 같은 공동체원으로 되어 있는가? 내가 하나님과 아무 비밀도 없고 서로 아무런 허물도 없이 서로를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벗의 관계인가? 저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바로 여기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기도문의 첫 문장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율법의 계약자가 아니라 창조물과 피조물과의 딱딱한 관계가 아니라 친밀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고 벗이 되고 한 공동체, 한 마을 사람이 된 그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지 않고 곧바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그렇게 하나님과 한 성도가 된, 한 공동체가 된 성도는 어떤 기도를 드리느냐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늘 본문 구 절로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위의 비유와 긴밀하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늦은 시간에 찾아와서 떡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지체 없이 필요한 만큼 소용만큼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마다 찾는 것마다 두드리는 것마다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기도문과 비유의 결론의 핵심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내리고 계시죠. 본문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너희가 육신의 자녀에게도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체 없이 곧바로 주시고자, 곧바로 반응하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거부되지 않고 절대로 지연되지 않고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냐? 성령을 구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내가 그 아버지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기도, 우리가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간청해야 하는 기도는 바로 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지체 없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공동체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늬만 한 공동체인 것이 아니라, 무늬만 성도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아무런 비밀이 없고 무슨 일이 있을 때면 먼저 하나님께 아뢰며 가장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일을 책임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먼저 내 일을 책임지시는, 그렇게 거부당하지 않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부산에 있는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중에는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주말마다 이제 기차를 타고 부산에 내려갔는데요. 뭐 지금은 없어진 것으로 아는데 그 당시에는 그 정액권이 있었습니다. 이걸 구매하면 그 횟수 내에서는 언제든지 아무 때나 자리만 있으면 기차를 탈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말 그대로 프리 패스, 프리 패스인 것이죠. 저도 그 정액권을 구매해서 아주 편리하게 기차를 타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프리 패스입니다. 기차 정액권은 자리가 없으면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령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아무런 지체 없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만들 수 있는 특별 승차권인 거예요. 이 성령이야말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깨닫게 해주며 하나님과 나를 친밀한 벗의 관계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한 공동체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벗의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과 벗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과 벗이 된 사람은 반드시 응답될 수밖에 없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프리패스인 겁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과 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하나님과 벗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